안녕하세요, 한훈입니다. 네, 오늘은 카르마카멧 그 사쉐? 예, 샤쉐를 제가 가져와서 요거 개봉을 하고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카르마카멧 샤쉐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이게 태국에서 들어온 건데 보면은 요렇게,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카르마카멧이라고 돼 있고, 네, 그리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돼 있는데, 이 향은 지금 프랭기 플란트라고 하는데 이게 태국 꽃인 것 같아요. 보면은 보이세요? 네, 이렇게 라벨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향이 적혀 있는 게 여기 이렇게 라벨별로 붙어 있고요. 제가 요거는 태국에서 직접 구매한 거고요. 보면은 뒤에도 이런 식으로, 네, 태국이랑 영어로 써 있어요. 보통적으로 다 영어로 써 있네요. 영어로 써 있네요. 태국어로 써 있진 않네요. <laughs> 태국어로 써 있진 않습니다. 이게 글자가 좀 반대로 돼 있어갖고 보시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긴 한데, 네, 제가 개봉해 볼게요. 자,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카르마카멧. 카르마카멧. 네. 뭐 예. 이거를 막 뜯기가 <laughs> 뜯었어요. 네, 뜯었죠. 뜯었고 개봉을 하면 요렇게 무슨 모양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보니까 뭐 햇빛에 뭐 놔두지 마라, 바람에 바로 직접적으로 가지 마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보면은 요건 초에서 거리를 둬라 라고 한 것 같고, 요, 네, 세라믹 또는 글라스에만 놔둬라. 그리고 15cm 거리를 둬라. 초에 그 불에 이제 뭐 탈 수 있으니까 이게 면소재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네, 보이세요? 이렇게 샤쉐 주머니가 들어있어요. 네, perfume sachet 맞나? <laughs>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카르마카멧이라고 적혀 있고, 뭐 영어는 읽어드릴까요? 영어를 제가 잘 못하는데 읽어드릴까요? 오케이. Experience the warm feeling inside you by giving traditional perfume beloved ones. 뭐 아무튼 좋다는 얘기 <laughs> 같아요. 네, 좋다는 얘기고, 어떤 가치나 이런 전통적인 그런 것 같아요. 볼까요? 자, 제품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샤시에 들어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건 뭐야? 카르마카멧 KK라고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카르마카멧인데 KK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엔 없어요. 네, 빈 거예요. <laughs> 없고 요렇게만 들어있네요. 이게 아마 향 주머니인 것 같아요. 네, 이 스티커도 이렇게 나와 있고, 스티커를 뜯어서 놔두면 좋겠죠. 자, 이거 뜯어졌다. 아씨. 자, 이렇게 향 주머니를 펼칩니다. 자, 이렇게 펼치면, 아, 이렇게 됐구나. 네, 이렇게 주머니가 안에 밀봉이 돼 있고, 포장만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화선지라 그러나? 화선지 같은 걸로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밀봉이 돼 있네요. 아직까지 향은 나지 않아요. 네, 여기 또 밀봉도 카르마카멧이랑 KK 마크랑 퍼퓸 마크도 있고, 무슨 집 마크도 있고요. 네. 시계 모양 이런 것도 있고, 뭔가 좀 고급스럽게 한 것 같아요. 네. 뜯어볼게요. 아, 뜯어본다. 뜯어본다. 이렇게 뜯었어요. 네, 뜯으면, 오, 향이 그냥, 향 엄청 세다. 약간 축축한 느낌도 있고, 네, 이렇게 향 좀, 오, 향이, <coughs> 향 엄청 세네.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약간 축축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향이고, 이렇게 여기 아예 향주머니예요. 이게 약간 축축한 느낌이고, 향이 완전 그냥 진하게 바로 맡아질 정도로 커요. 예. 그리고 카르마카멧 여기 마크 있고, 예. 뭐 안에 뭐 있나요? 여기 향 이렇게, 예, 이 향입니다. 향 이름은 이렇게 된 거고, 꽃향에 제일 가까운 향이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향주머니 있잖아요. 요 향주머니에 넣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넣고 잘 넣어서, 네, 이렇게 넣고 주머니 넣고 이렇게 해서, 자, 주머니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네, 이렇게 향주머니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네. 이게 아까 안쪽에 있었던 향을 바로 맡는 거랑 이렇게 놔두니까 향이 좀 뭐라 그러죠? 필터가 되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딱 맡기가 좋은 향이고, 이 향이 약간 우리가 맡았던 향인데 비누향? 네.
비누에서 많이 맡았던 꽃향 같아요. 이게 하얀색 꽃 모양의 향인데 이런 향이고, 이렇게 끈으로 해서 요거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끈으로 이렇게 걸어두시면, 예, 걸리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걸려두면 좋고, 만약에 향이 안 날 경우에는 이렇게 흔들어 주거나 만져주면 향이 다시 난다고 하는데, 이게 향이 이렇게 놔두니까 그렇게 세진 않아요. 예, 그래서 은은하게 나올 수 있고, 향을 좀 더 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흔들거나, 흔드니까 확실히 향이 올라오네요. 요거는 이렇게 비치해서 놔두는 게 이쁜 것 같아요. 모양도 이쁘잖아요. 이렇게 모양이 돼서. 그리고 이 다 쓴 주머니는 또 활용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다른 리필, 여기 안에 있는 리필만 사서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하얀색 꽃이 생각나고, 비누향, 약간 그 산뜻하면서 약간 깨끗한 비누향, 그러면서 자연적인 그런 꽃향, 뭐 요런 향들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카르마카멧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안녕.